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나눌 때에 말씀이 깨달아지고 이해되고 믿어지는 성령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사 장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장서서 범람하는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 요단강 물은 멈춰 쌓이게 되고 아래로 맨 땅이 드러나게 되면서 이 백성들은 요단강을 지체 없이 건널 수 있게 되었죠. 그 과정에서 이 백성들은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상징인 언약궤를 향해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명령에 순종하자 제이의 홍해의 기적인 요단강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사 장으로 넘어오게 되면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라고 말씀하시죠. 자, 아직 제사장들은 지금 그 발이 요단강에 첫 발을 내디뎠던 그곳에 계속 서 있는 상황이고요. 어, 노인과 어린이 그리고 어, 가축까지도 모두 건널 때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아주 특별한 한 가지 명령을 내리시는데요. 이 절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지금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서 있는 그 발밑에 돌 가운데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수대로 각 지파에 따라 한 개씩, 그래서 열두 개의 돌을 취해서 그걸 가지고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길갈에서 그들이 유숙하게 될 텐데 그들이 유숙하는 진영에 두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 날 그 돌을 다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이 섰던 그 자리에 이 돌을 세워두게 하십니다. 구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요단 강물이 흐르다가 멈춰있는 그곳에서 돌을 가져다가 다시 그곳에 돌을 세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돌은 요단 강물이 흐르게 되면 범람할 때가 되면 물이 완전히 돌이 잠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건기가 되고 비가 잘 오지 않으면 강물이 얕아지게 될 텐데, 그러면 그 돌은 다시 드러나게 되겠죠. 그리고 그 돌들은 사실 뭐 대단한 돌들은 아니었습니다. 돌에 무슨 글씨가 새겨져 있는 것도 아니고요. 거대한 비석도 아니었습니다. 어떤 기념물이나 상징으로 삼기에는 좀 애매한 돌이었어요. 옛날에 뭐 우리나라에 어, 훌륭한 왕들이 있죠. 장수왕이나 뭐 광개토 대왕 같은 분들은 영토를 확장하면서 어, 그들이 어떤 업적을 쌓았을 때 큰 돌을 깎아 그들의 업적을 거기다 기록을 하고 사람들이 잘 뛰는 장소에 그것을 세워서 자신의 업적을 과시하고 영광을 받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요, 무언가를 기념하려 하면 이렇게 뭔가 거대한 걸 세우고 기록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근데 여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은요, 그저 한 사람이 어깨에 멜 돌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크지 않겠죠. 거기다가 뭐 그 돌에다가 뭔가를 새겨 넣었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저 크지 않은 돌을 물에 잠겼다가 보였다가 하는 위치에다가 놓고서 요단강의 기적을 기념하는 기념물로 삼게 된 것이죠. 왜 그랬을까? 뭐 개인적으로 추측하기는 아마도 어떤 업적을 과시하기 위해 돌을 놓는 게 아니지요. 하나님의 위엄은 나타내면서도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 앞에 인간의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겸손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은 사람에게 뭔가를 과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을 교육하기 위한 수단이 없기 때문이죠. 저는 이 기념물을 보면서 스페인의 빌바로, 빌바오에 네르비온 강이 있거든요. 그 네르비온 강에 한 설치 미술가가 하나의 작품을 전시하게 되는데 비하르라고 하는 작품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거대한 사람의 얼굴입니다. 그 얼굴을 거기다가 딱 놔두면 이 강물이 바다와 연동이 되어 있어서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오면 강물도 어, 이게 수위가 높아지거든요. 그러면 얼굴이 잠깁니다. 그러다가 썰물이 되면 바닷물이 빠져나가고 강물도 이렇게 수위가 낮아져서 얼굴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요, 처음에 이 얼굴이 강 한가운데 있으니까 누가 자살하는가 또 혹은 물에 빠져 죽는가 걱정을 해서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요. 그래서 일일이에 전화하거나 일일구에 전화하거나 아주 전화가 불통이 났다는 것이죠. 지금 사람이 죽어가고 있으니까 빨리 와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도대체 이게 뭔가 궁금해서 사람들끼리 대화를 나누고 알아보니까 이건 기후위기로 인해 해수면이 상승되면 이처럼 사람도 도시도 다 물에 잠길 것이다 라고 하는 걸 경고하는 설치 작품이라는 것이죠. 처음에 그 의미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얼굴이 강 한복판에 있는 것을 보고 굉장히 어, 두려워하기도 하고 혹은 궁금해하기도 하다가 그 의미를 알고 난 다음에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해수면의 상승을 막아야 되고 이 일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다하자라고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작품의 제목이 비하르인데요. 비하르라는 뜻은 내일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미래가 있겠느냐는 것을 질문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길갈, 여기에 열두 개의 돌, 이것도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비록 크진 않지만 나란히 열두 개의 돌이 물에 잠겼다가 또 다시 드러나는 것을 보면서 이 백성들은 무엇을 생각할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요단의 물이 끊어졌고 이 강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했다는 것을 그들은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돌이 물에 잠기면 이제 그 돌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디에 새겨지느냐? 그들의 마음속에 새겨지는 것이죠. 언제까지 그 돌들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 돌들을 마음에 품고 돌아가서 인생을 살면서 혹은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 불가능해 보이는 인생의 요단강을 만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 모든 어려움을 건너가리라. 아마 그렇게 다짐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전쟁의 참상 속에서 위기가 찾아오고 가나안 정복의 꿈이 불가능해 보일 것 같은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찾아와서 요단강 앞에 멈추고 맨 땅을 건너서 그렇게 요단강을 건넜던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 위대하심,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들을 떠올리고 묵상하면서, 그렇지, 지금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지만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만나는 수많은 불가능의 요단강 건너게 해주실 거야. 결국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게 해주실 거야. 아마 그러한 굳건한 믿음을 확인하고 돌아가서 이제 그 돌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그 싸움을 싸워 결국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들이 이 요단강의 돌 앞으로 왔을 때 자기만 온 건 아닐 겁니다. 가족들 다 데리고 왔을 거예요. 자녀들도 데리고 왔을 것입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이 돌들을 보면서 아마 물어볼 거예요. 아버지, 이 돌들이 세워졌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 돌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아버지는 왜 이 돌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이렇게 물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라고 그 어, 대답할 말을 알려주셨는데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이 기념물을 세운 이유는 후대의 자손들이 기념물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놀라운 역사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보고 체험한 사람들 뿐만 아니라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그 후손들에게도 바로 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전수되어야 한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믿음이 좋다고 해서 그 믿음이 계속되는, 유지되는 게 아니잖아요. 한 개인의 믿음도 지금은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서 뭐 주님을 위해 목숨을 바칠 것처럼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신앙생활한다 하더라도 세월이 지나면 맹물처럼 맹숭, 맹숭한 신앙이 되고 하지 않습니까? 한 개인뿐만 아니라 이제 그 신앙이 한 세대 지나서 두 세대 이렇게 계속해서 자녀 세대로 내려간다면 그 신앙은 처음의 신앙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어느 순간 형식적이 되고 껍데기 신앙이 되기 쉬운 것이죠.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에게 여러분 고인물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예를 들어 회사의 고인물이라면 무슨 뜻이냐면 그 직장에서 그 직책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기가 막히게 잘 해냅니다. 거의 달인급으로 해냅니다. 그런데 영혼이 담겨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하는 일은 너무 잘해요. 루틴을 잘 알고 있고 지금 하는 일 어떻게 해야 완성도 있게 완성할 수 있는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뭘 해도 달인급으로 잘해요. 그런데 그 이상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 하진 않아요. 왜냐? 굳이 내가 영혼을 갈아 넣어서 뼈 빠지게 일해도 회사가 나 안 알아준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차라리 자기가 할 일을 완벽하게 해놓고 그리고 남은 시간에 자기 시간을 갖거나 가족들을 챙기거나 자기 개발을 위해 투자를 한다는 거죠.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이 한 십 년 이렇게 넘어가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모든 사역들의 루틴을 너무 잘 알아요. 그리고 이제 그 교회에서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이 대, 삼 대, 사 대 이렇게 신앙이 쭉 내려가면 뭐 예배면 예배, 부서의 사역이면 사역, 너무나도 어떤 일을 맡겨도 잘 해냅니다. 주일마다 얼마나 열심히 봉사를 잘 하는지 몰라요. 예배도 잘 드리고 봉사도 잘하고 찬양도 잘해요. 그런데 그 마음에 열정이 없습니다. 무슨 일을 맡겨도 정말 전문가처럼 잘 해내는데, 그런데 완벽해내는, 완벽하게 일은 잘 해내지만 하나님 나라 확장과 부흥의 뜨거운 사명감을 가지고 창조적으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헌신하려는 마음은 없어요. 영혼 없이 행해지는 사역, 영혼 없이 드려지는 예배, 여러분 그 속에서 어떻게 교회의 미래를 장담해낼 수 있겠습니까? 물론 누구나 세월이 가고 한 세대가 지나 두 세대, 세 세대로 내려가면 처음에 신앙이 지속되는 건 어려운 건 당연한 것이겠죠. 그러나 그대로 내버려 둔다면 그 영혼 없는 예배, 하나님께서 아주 진노하실 것입니다. 마음이 담겨져 있지 않는 봉사, 그 헌신에 우리 하나님 구역질을 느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일하려고 교회에 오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를 나누며 그 영적 교제 속에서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을 알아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이 아닙니까? 그런데 껍데기만 남고 영혼이 빠져 있어요. 마음이 없습니다. 이러한 바리새적 신앙생활, 하나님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념물이라는 거예요.
지난번에 성경 필사했을 때 우리 박민자 권사님께서 누구보다 열심히 필사에 참여하셨어요. 젊은이들도 하기 힘든 이 필사를 완벽하게 필사하는 데 성공하셨습니다. 그리고 필사한 노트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우리의 자녀들과 손자들이 이거 보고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 이것은 우리 자손들에게 내가 물려줄 수 있는 마지막 신앙의 유산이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씀을 들을 때 필사할 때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나 그 힘들 때마다 어떤 마음으로 필사하셨을까? 이 신앙의 유산이 자녀들에게 세세토록 내려가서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 잘 믿는 믿음의 가문이 되었으면 좋겠다. 아마 그 마음이지 않았겠습니까? 얼마나 감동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녀들, 권사님의 그 마음 깊이 깨닫고 성령께서 감동하여 주시며 언젠가는 그 신앙의 기념물을 보면서 권사님의 마음을 깨달아 주님께 나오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받은 자녀들이 어느 날 그 필사 노트를 기념물로 삼아 그들이 흩어, 흐트러지려는 신앙을 다잡고 바로잡는 그러한 상징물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 어떤 상징적인 기념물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말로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이 바라보고 부모의 신앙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한 가지 기념물을 꼭 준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구원받고 그 기념물을 가슴속에 간직해서 뜨거운 신앙의 열정으로 그 믿음이 자자손손 이어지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인생에 불가능해 보이는 요단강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신앙의 기념물을 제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이 대, 삼 대, 사 대로 내려가면서 신앙이 흐려지고 연약해질 터인데 그때마다 신앙을 다잡고 뜨거운 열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자자손손 뜨거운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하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